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소원 성취하십시오. 제가 어제 저녁에 예천에 사는 국민학교 동창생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뭐라 그러냐면, 주포 그마 말이야, 그 삭수가 노래 그 시원찮어 감 있다가는 나를 큰일 저지겠더라. 근데 조원주의 보고 좀 단디하라 그래라. 근데 단디가 뭔지 모르죠? 이거요, 국민학교 나온 사람들은 단디란 말 알아듣는데 초등학교 나온 사람들은 잘 몰라. 앞으로 우리 조원진 우리 위원님께서 단디해라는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와! 틀림없이 단디할 걸로 믿습니다. 그런데 더듬한 사람을 우리가 홧김에 잘못 뽑아가지고 미국 대통령 모시고 있는 사람이, 미국 사람이 우리 한국 사람의 조카 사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망년회 나가서 저 백부 되는 분한테 이 얘기 들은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사석에 앉아서 참모들하고 이 얘기할 때, 어이, 그 촛불 대통령인가 뭔가 그 사람이래요. 그 나한테 와가지고는 한미동맹하자고 굽신거리 놓고 중국에 가가지고 시진핑한테 가서 두들기 맞아가면서도 뭐 6.25 전쟁 때 고생을 같이 했다나? 그런 사람 믿어야 되나 안 믿어야 되나? 부하 직원들한테 그렇게 사석에서 얘기를 한대요. 이런 사람이 우리를 대표할 수 있나요? 이 하루라도 더 길게 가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나요.
그런데 우리 대구 경북 아직도 분발을 덜 하는 것 같아요. 여기 40, 50만 명이 모여야 돼요. 그래야 본전 찾아. 이 나라를 누가 이렇게 잘 살도록 만들었습니까? 새마을 운동에 발생지가 어딘지 알아요? 경상북도 청도 아니에요. 그 새마을 운동을 전국에 활발하게 퍼뜨린 사람 지도자가 누구예요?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네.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을 일으키면서 전 국민과 함께 영국이 근대화 되는데 200년, 미국이 180년, 일본이 100년 걸렸는데 우리는 30년도 되기 전에 선진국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잘 살게 만든 중심에 우리 대구 경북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존심을 좀 살려요. 우리가 잘해놓고 왜 밥상 차려놓고 왜 뺏겨요? 여러분들 너무 마음 놓고 있는 사이에 밑구정으로 살살 다 기어들어서 빨갱이 세상 다 돼버렸어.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부터 고생고생하면서 보리죽 먹던 어린 시절을 생각해서 내 자식은 잘 길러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냐오냐 하고 기르다 보니까 애들이 엄마 아버지 고생한 거 몰라. 저 멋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기치는 사람들한테 표를 막 준 거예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 무슨 죄 있나요? 죄가 있어야 한 가지 있기는 왜? 특정 지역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우해준다고 옆에 놔둔 게 문제예요. 그 배신할 사람들을 옆에 뒀기 때문에 이 수난을 겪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대구 사람 누가 그 큰 집에 들어간 사람 있어요? 방송사에 우리가
좀 내려와 주셔야 되거든요.
수신료를 꼬박꼬박 내지만은 그게 간부급 이상은 80% 90%가 특정 지역 사람들이 차지했어요.
아버님, 저 위험한데 좀 내려와 주세요, 밑으로.
속담에 홧김에 곳간에 불 지른다는 얘기했는데 우리가 너무 성질 부려가지고 홧김에 다 내줘버렸어. 이거 오래 가면 우리 자손들이 옛날 우리가 했던 고생 다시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를 때 금이야 옥이야 길러놓은 그 새끼들이 뱃속에 강냉이하고 기생충이 나오도록 놔두면 되겠어요? 안 됩니다! 이제 우리 대구 경북이 이 나라의 안보의 중심이었고 산업화의 중심이었고 이 나라를 가난에서부터 탈출할 수 있도록 앞장서준 그 애국심을 다시 살려서 공산화되는 거 막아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어제 그저께 현충원에 국가원로회의 회원들이 참배하러 갔어요. 우리가 참배를 하러 가니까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환이 달랑 하나가 있어요. 하나. 그래서 그 원로의원들이 다 이 나라의 국회의원, 국무총리, 대학총장 지냈는 분들이에요. 저는 국무총리 안 지냈지만은 건국회장 했다는데 그 전력 때문에 그 끼었는데 그 태극기 꽂은 사람도 없어요. 그 꽃 한 송이 꽂은 사람 없어요. 그래서 그 원로들이 뭐라 그러냐? 조원진 저 양반이 이 나라에 한 사람밖에 없구나. 박정희를 알아주는 사람. 거기 대표로 참배하러 간 사람이 전라도 출신 장경순 국회 부의장 8년이나 한 사람이에요. 98세입니다 원래. 박경원 장군도 99세. 이분들이 야, 조원진 의원이 이렇게 용감하게 박정희 대통령을 섬기는 거 보면 이 나라의 정통 보수가 틀림없구나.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 나라 주인이에요.
네.
여러분, 주인은 주인 노릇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우들이나 형들이나 삼촌들이나 누구든 간에 우리한테 시비 걸더라도 맞짱 뛰면 안 돼요. 다 용서하고 미운 놈도 한번 떡 하나 더 줘야 돼. 그래서 힘을 모아야 정권을 뺏어옵니다. 정권을 다시 찾지 못하면 우리가 아무리 목소리가 크게 소리 질러도 저 사람들 눈도 안 깜짝거려.
보수 세력들은 정권 잡았다가 촛불 켜면 도망가요. 얼른 내주고. 근데 저 사람들은 악질이에요. 이거 태극기 아무리 흔들어도 눈도 안 깜짝거릴 사람이니까 한 1000만 명 나오면 뒤잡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구 경북이 불꽃을 붙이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내관 역할을.
네, 감사합니다.
새마을운동 하던 그 정신을 되살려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